안녕하세요. 북광풍수지리연구회입니다. 오늘은 서울 강남구 삼성동 백삼 다시 이십이에 있는 래미안 삼성아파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래미안 삼성아파트는 화면과 같이 탄천과 한강에 합류하는 근처에 있으며 뒤로는 봉은중학교가 위치한 산이 있어 이 산이 탄천물을 거수하는 거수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즉, 이 산이 거수사가 되어 탄천물을 거수시켜 이 일대가 재물이 들어오는 좋은 터가 됩니다. 래미안 삼성아파트 삼백이 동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곳 일 호 라인인 우측 라인에 명당인 양택혈이 맺혀 있습니다. 이 근방의 아파트들은 바깥 대로변에서는 보이지 않는 안쪽 깊숙한 조용한 주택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주변에는 도보로 오 분 거리에 한강공원이 있고 십 분 거리에 코엑스와 봉은사 및 봉은사역이 있습니다. 베란다가 위치한 삼백이 동 아파트 앞면의 모습입니다. 양택혈이 위치한 일 호 라인의 앞베란다 쪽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양택혈이 맺힌 삼백이 동 아파트의 옆모습입니다. 아파트 입구인 뒤쪽으로 기맥폭 이십삼 미터인 기맥이 들어오고 있으며 건물의 좌향은 건좌 선향으로 기맥선 방향과 일치합니다. 이때 기맥폭이 이십삼 미터로 커서 들어오는 지기에너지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들어온 기맥이 수살지맥과 만나 멈추면서 축적된 지기가 좌방향인 건방향 하늘에서 내려오는 천기와 만나 양택혈을 형성하였습니다. 천기가 기맥선 방향과 나란한 좌방향에서 들어와 천기의 영향이 커서 혈의 영향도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화면의 혈의 가로 크기는 약 십오 미터입니다. 화면의 혈의 세로 크기는 약 십사 미터로 부혈이며 혈의 크기는 일 호 라인 크기와 일치합니다. 동일한 일 호 라인에 다같이 혈이 맺혀 있으나 그 중에서도 혈기운이 가장 강하게 맺힌 곳은 삼 층으로 주위사격에서 오는 기에 의해 정확한 혈은 삼 층에 맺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단 한 가지 안 좋은 것은 화면과 같이 옆동과 가까이 건물 모서리를 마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건물 모서리가 일종의 칼날이 되어 서로를 향하는 모습으로 두 건물에 서로 좋지 않으나 혈이 맺힌 삼백이 동 일 호 라인은 혈이어서 힘이 강해 피해를 덜 받게 됩니다.
또한 왼쪽 옆동이 아래가 뚫린 필로티 건물은 뚫린 곳이 바람이 통로가 되어 좋지 않으며 이러한 건물 내에 있는 구멍은 풍수적으로 빚을 지게 됨을 의미하고 아래가 허한 건물의 형태가 되어 좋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현관문의 위치가 풍수지리적으로 잘 되어 있는지 살펴보면 한강과 탄천의 영향을 받아 화면과 같이 현관문을 통해 한강물과 탄천물에 의해 공기가 안으로 유입되어 기가 집안으로 들어오는, 즉 재물이 들어오는 구조로 출입문이 나 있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정리하면 삼성동 래미안 삼성아파트는 봉은중학교가 위치한 산이 탄천을 거수하는 거수형 명당으로 재물이 들어오는 터라고 할 수 있으며 그 중에서도 혈이 맺혀 있는 삼백이 동 일 호 라인은 김해폭도 크고 천기의 영향도 좋아 영향이 큰 부여를 이루고 있으며 현관문까지 재물이 들어오는 위치에 되어 있어 좋은 명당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삼성동 래미안 삼성아파트에 대한 풍수지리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북광풍수지리 연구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